이번 시간에는 사업자를 낼 때 개인 사업자로 낼까요? 법인 사업자로 낼까요? 하는 질문이 너무 많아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개인 사업자의 장단점을 안다면 어떤 걸 선택할지 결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개인 사업자를 하다가 법인으로 전환을 할까? 아니면 법인을 새로 설립할까? 이런 고민을 할 때도 법인이 어떤 성격인지 아신다면 빠른 결정을 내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 개인사업자 먼저 말씀을 드리면 개인사업자는 사업자를 낼 때 너무 심플합니다. 임대차 계약서만 가지고 가면, 또는 집에다가 사업자를 내시는 분들은 임대차 계약서도 필요 없겠죠. 대표자만 정하시면 사업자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음식점이나 전문 자격사 여러 가지 인허가를 필요로 하는 업종의 경우에는 그 인허가증, 신고증이 먼저 구비가 되어야 되겠지만, 이런 예외적인 경우가 아닌 일반적인 업종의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서만 있으면 바로 사업자 등록증이 나옵니다. 그 정도로 설립 절차가 아주 간단한 거죠. 법인과 달리 자본금 같은 창업 자금에 대한 제약이 없기 때문에 이 또한 개인 사업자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인처럼 등기도 필요 없이 바로 주민번호로 사업자가 나오기 때문에 참 간단하죠. 법인처럼 이사회나 주주총회 이런 복잡한 기구도 없고 대표자 혼자서 모든 걸 결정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의사결정도 되게 빠르고 심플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벌어들인 매출에서 비용을 뺀 순이익에 대해서 소득세를 한번 내고 나면 나머지는 대표자가 다 가져갈 수 있죠. 즉 내 이익에 대해서 소득세를 내고 건강보험료 정산을 한번 하고 난다면 내가 다 가져갈 수 있는 독점 권한이 있습니다. 반면에 안 좋은 점은 내 주민번호로 사업자를 내기 때문에 나는 무한 책임을 지게 됩니다. 회사가 잘못돼서 세금을 체납하거나 할 때도 대표인 내가 다 책임을 지기 때문에 꼬리표로 체납세금이 따라다닌다는 거죠. 그래서 체납세금이 있으면 새로운 사업자를 내기도 힘듭니다. 또한 사업을 하다가 대표자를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에 법인의 경우에는 대표자 변경이 얼마든지 가능하지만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대표자 변경이 폐업 사유에 해당됩니다. 즉 사업의 연속성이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사업 단절이 되는 거죠. 그리고 법인세와 다르게 소득세율은 7단계 누진세율로 소득세율이 되게 높은 구조입니다. 물론 매출에서 비용을 뺀 순이익이 낮다면 낮은 소득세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소득세율이 꼭 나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대표자 변경이 폐업 사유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무조건 폐업을 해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조금 머리를 써서 사업자를 변경하고 싶으실 때는 일단 그 사업자가 내 사업에 적응을 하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시겠죠. 그래서 사업을 넘기기 전에 공동사업자로 들어와서 사업을 배우면서 두 사람이 같이 공동사업자를 운영하다가 기존의 대표자가 빠지게 된다면 새로운 사업자님께 다 넘겨드릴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꼭 대표자 변경 시 폐업을 무조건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다른 방법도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인 사업자는 개인처럼 주민번호가 없기 때문에 법원의 등기 절차를 거쳐서 법인 등록번호를 받게 됩니다. 이걸 받는 과정이 한 3일에서 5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시간도 들고 일정도 복잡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일정 금액의 자본금, 즉 투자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또한 부담이 되실 수 있습니다. 상법에서 최저 자본금 규정이 없어지긴 했지만 실무적으로 자본금을 0으로 시작하는 법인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00만 원이라도 또는 업종에 따라서 무조건 자본금 규모를 지켜야 하는 업종이 있기 때문에 법인은 이런 면에서 부담스러우실 수가 있습니다. 설립하는 절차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직접 설립하는 것보다 법무사의 도움을 받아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거죠. 그리고 제일 염려하시는 단점이 개인 사업자처럼 법인의 자금을 마음대로 운영해서 쓸 수가 없다는 겁니다. 법인과 대표는 엄격하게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법인 자금을 함부로 쓰게 되면 불이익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법인은 일정한 경우에 이사회나 주주총회의 의사결정 기구를 통해서 절차를 밟아야 되기 때문에 의사결정 속도가 느린 단점도 있습니다. 그에 반해 장점은 개인 사업자와 다르게 주주는 유한책임이라는 거죠. 즉 주주의 출자 비율에 따라서 유한책임을 지게 됩니다. 물론 가점주주가 되면 자기 지분 비율만큼 제2차 납세 의무가 생기는 점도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원칙은 개인 사업자와 다르게 유한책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법인은 대표자를 얼마든지 변경을 할 수가 있겠죠. 물론 변경을 할 때 등기부 등본 먼저 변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절차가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 개인 사업자처럼 폐업 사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법인을 양도할 때도 회사의 주식을 양도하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개인 사업자보다는 좀 더 심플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법인을 하게 되면 초기를 제외하고는 은행에 돈을 빌린다거나 또는 우리 회사가 돈이 필요해서 사채를 발행하는 등 자금 조달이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 설립된 법인은 이런 신용도가 별로 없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랑 특별히 다르게 자금 조달이 유리한 건 아니지만 법인은 잘 키워나간다면 이런 부분에서 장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개인 사업자보다는 법인 사업자가 대외 공신력이 높겠죠. 내가 어떤 경쟁관계에서 매출을 따내는 수주계약에 참여했다고 치면 개인 사업자보다는 법인을 선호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떤 공공계약의 경우에는 개인 사업자 참여 자체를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부득이하게 당연히 처음 설립부터 법인으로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법인세율 자체는 개인 사업자의 누진세율보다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 매출에서 비용을 뺀 순이익이 1억을 가정한다면 개인 사업자는 35% 세율이지만 법인은 10% 세율입니다. 단순하게 세율만 비교한다면 법인 세율이 낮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은 법인과 개인 사업자의 장단점을 따져봐서 처음에 어떤 사업자를 내는지 결정을 하시면 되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외적으로 꼭 법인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공공계약을 따내는 경우 또는 나랑 거래를 하고자 하는 상대방이 법인이면 좋겠다는 이런 경우가 있을 때는 법인으로 하셔야 되고요. 아닌 경우에는 개인 사업자로 시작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개인 사업자로 시작했는데 첫 해년도부터 매출액이 너무 크게 나오거나 또는 매출액 대비한 순이익이 너무 크게 나온다면 법인으로 시작하시는 것도 권고드립니다. 개인사업자 중에 성실신고 사업자라는 게 있습니다. 이 성실신고 사업자는 일반적인 개인사업자처럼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는 게 아니고 6월에 세무대리인의 성실신고 확인 제도를 거쳐서 소득세를 신고하게 됩니다. 일정 규모의 큰 법인들이 공인회계사의 회계감사를 받듯이 개인사업자들도 업종별로 일정 규모 매출액이 넘어간다면 성실신고 확인 제도로 소득세를 신고하셔야 되는 의무가 생기게 됩니다. 도소매업은 올해 매출이 15억 기준, 제조업 음식점은 7억 5천, 보통 서비스업은 5억, 이 기준으로 올해 매출이 금액을 넘어간다면 소득세 신고를 성실신고 확인 제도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이 성실신고 확인 제도는 개인사업자의 성실신고를 유도하기 위함이죠. 매출 누락이나 가공의 경비 등 이런 조세 포탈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출이 큰 업체들은 부담이 되실 수밖에 없습니다. 세무서가 해야 될 이 성실신고 확인 제도를 세무대리인에게 맡기기 때문에 세무대리인 또한 잘못 신고하면 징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소득세 신고보다 훨씬 더 꼼꼼하게 신고를 하게 되고요. 어떻게 보면 같은 매출일 때 법인 사업자인 경우가 개인 사업자 성실신고보다는 더 나을 수가 있는 거죠. 세무서의 관심의 대상에서 멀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해부터 예상이 되는 매출이 성실신고를 넘어갈 것 같다, 이러면 법인 사업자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법인세율이 일반적으로 낮기 때문에 일단 법인세는 줄일 수가 있고요. 다만 법인에서 대표로서 받아가는 월급과 쌓여있는 이익잉여금에 대해서 또 세금을 낼 부분을 감안해서 개인 사업자일 때 소득세를 비교해서 최저간을 만들어낸다면 법인이 결코 복잡하고 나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요즘은 매출액이 늘거나 또는 순이익이 너무 높게 나오는 회사들은 법인 전환을 많이 하죠. 처음 사업자 시작할 때 법인으로 설립하기도 하지만 개인 사업자를 오래 하시다가 또는 몇 년 했는데 매출액이 너무 크거나 순이익이 너무 높게 나온다면 법인 전환을 생각하게 됩니다. 늘어나는 소득세 때문이기도 하고요. 매출액이 큰 고소득 사업자에 대해서 세무조사가 더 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리고 IT 강국답게 여러 가지 분석을 통해서 세무조사 대상을 선정한다든지 소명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런 대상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을 의무화한다든지 현금영수증 의무발급 업종을 확대한다든지 또는 신고 누락 또는 매출 누락에 대해서 포상제도를 계속 만든다든지 차명주식 신고에 대해서 포상금을 지급한다든지 여러 방면으로 사업자들을 국세청이 압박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매출이 큰 개인 사업자보다는 똑같은 매출의 법인 사업자가 더 관심에서 멀어진다고 판단을 하고 법인 사업자를 많이 만드는 추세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장단점을 잘 분석하셔서 처음부터 법인으로 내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개인 사업자를 좀 하다가 법인으로 가는 게 좋은 건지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과정이 세무대리인과 많은 상담을 통해서 이루어지셔야 합니다. 개인사업자를 2, 3년 하다가 매출이나 이익이 높아져서 법인사업자로 전환을 한다면 법인에서 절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꼭 많은 상담을 통해서 법인 전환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법인 전환하는 시점에 그냥 세무대리인과 제대로 된 상담을 받지 못하시고 개인사업자에서 법인 전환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놓친 점들 때문에 나중에 아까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런 부분이 없도록 꼭 많은 공부와 상담을 해보시기 바랍니다.